오늘의 누수 포인트입니다. 드디어 찾았습니다. 오늘은 마산 상남동 주택 누수 해결하러 왔습니다. 삼 층짜리 상가주택입니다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천장에 물이 많이 맺혀가지고 똑똑 떨어집니다. 밑에 이렇게 받쳐놨습니다. 이 누수를 오늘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온수고압 테스트를 하기 위하여 장비를 설치를 했습니다. 여기 압력 파이프를 조립해 놓고 여기 온수 테스트 중에 있습니다. 육 킬로그램를 넣었는데 지금 사 킬로그램까지 압이 떨어졌습니다. 온수가 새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열화상 카메라 지금 테스트 중입니다. 오늘의 누수 포인트는 보일러 밑에 온수 배관이 들어가는 이 자리입니다. 이 자리가 거의 확실합니다. 지금부터 이곳을 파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의 누수 포인트입니다. 다시 물 틀어주세요.
아, 네, 올라온다.
오늘 누수 포인트 드디어 찾았습니다. 보일러실 밑에 온수 라인, 네, 거기서 찾았습니다. 저기 굉장히 약한 실방구입니다. 잘 찾기 어려운 겁니다. 음. 자, 지금부터 수리를 들어가겠습니다. 어, 지금 누수된 부위에 배관을 절단하고 수리 중에 있습니다. 우리는 원터치 엑셀 부속을 사용합니다. 원터치 엑셀 부속이 기존에 뒤에 보이는 거 저것처럼 조으는 것보다 훨씬 물이 안 새고 더 견고하게 연결이 됩니다. 수리가 완료되어 지금 압력 테스트 육 킬로미터 걸었는데 압력에 변화가 없습니다. 수리가 잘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수리한 부분에 거품 검사를 실시합니다. 새는 데가 없습니다. 마무리 작업으로 돌입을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봐도 압력 육 킬로그램 그대로 유지되고 있습니다. 오늘도 하수구 누수 해결사는 누수를 잡았습니다. 네, 누수 부위 수리가 완료되었습니다. 보일러까지 연결해서 보일러에서 나오는 배관부터 여기 누수되는 부위 앞부분까지 절단하여 새 배관으로 교체하여 드렸습니다. 네, 이제 여기 파놓은 거 묶고 미장을 하면 공사가 끝나게 되겠습니다. 예, 미장까지 완료하였습니다. 결론을 다시 말씀드리면 이 온수 라인이 내려오는 이 바닥 밑에서 누수가 되었습니다. 미장까지 완료하고 깨끗하게 완료하고 지금 철수하겠습니다.